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리셋 이어러입니다. 소니는 PSN을 완전히 개편할 때다. 포스트 글쓴이에 의하면 현재 헬다이버즈2 PC 버전에 벌어지고 있는 문제와 PSN 지원 국가수의 문제는 최근 불거진 숱한 PSN 문제 중 하나일 뿐입니다. 오랫동안 크고 작은 문제가 PSN을 점령하고 있었고 그에 대한 불만이 정기적으로 제기됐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선 PSN은 지역락 계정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지역 제한이 없는 보다 현대적인 방식을 쓰기보다는요. 그 다음 계정에서 국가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라이센스 관리 전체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전에 신청한 플스 플러스 게임의 업그레이드를 얻을 수 없거나 살 수 없는 등의 문제가 있죠. 자동 환불 정책이 없고 환불 정책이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게임을 선물할 수 있는 옵션도 없습니다. 유료 클라우드 세이브에 세이브 수 제한이 있고 게임별로 용량을 배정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기억이 맞다면 플스5로부터 세이브 전송도 불가능합니다. 글쓴이가 보기에 소니는 이 모든 문제를 그냥 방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루머대로 그들의 백엔드가 정말 그렇게 나쁘다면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 제대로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상황이 갈수록 더 악화될 거라네요. 이 포스트를 토론한 유저 잔도는 이 주장은 사실이지만 소니가 콘솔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한 PSN 개편이 일어날지 의심스럽고 소니는 그냥 계속 뭉개고 갈 수 있다 말했습니다. 이런 프로젝트는 몇 달 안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큰 돈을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소니는 강제로 그럴 수밖에 없을 때까지 버틸 거라네요. 유저 MSD는 그들 수준 이하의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돈을 내야 한다 속인 그 E3의 트로이 목마 전략이 완전히 통했다는 사실이 웃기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소니는 그 너절한 서비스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물리고는 사람들에게 또다시 그들 서비스에 강제로 가입하도록 강요하고 있다네요. 유저 레이크는 PSN은 플스3 시절 이후 늘 엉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엑스박스 라이브보다 훨씬 조잡한 느낌이었다면서요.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난 플스에서 디지털 게임을 거의 사지 않는다네요. 유저 버프는 동의한다며 그러나 MS가 하드웨어 경쟁에서 탈락했기 때문에 우리에겐 결국 선택의 여지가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톰은 PSN에는 온갖 기술적 문제도 많다고 말했습니다. 데이터 유출과 알 수 없는 이유로 무작위로 밴당하는 계정 등의 문제가 있죠. 개인적으로도 겪었던 문제는 크롬에서 계정 패스워드를 업데이트했을 때 가끔 그 업데이트가 반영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브라우저로 접속해 비밀번호를 재설정할 때까지 내 계정이 잠기게 되죠. 이 문제는 무려 10년 전부터 보고됐던 문제고 플스4 서브레딧에서 아직도 제기되는 문제라네요.
유저 기트렉은 동의한다며 PSN은 내가 써본 최악의 서비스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걸프는 PSN 개편은 뭔가 추락하고 실패해야만 다시 재창조될 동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므로 우린 이 상태에 갇혀있을 거라네요. 유저 라킹은 소니는 그런 개편을 감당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대신 그냥 플스 플러스 가격을 올릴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센즈는 PSN이 하나의 네트워크가 아니라 각각의 고유한 라이선스와 계정을 가진 일련의 국가별 네트워크라는 점, 그리고 이사 같은 단순하고 흔한 일로 게임에 접속할 수 없는 빌어먹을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기본적으로 미친 거라고 말했습니다. 2004년에는 그런 수준이 용납될 수 있었을지 모르나 2024년에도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건 완전 터무니없는 일이라네요. 유저 스티치는 PSN은 우리의 게임 태그를 바꿀 수 있게 하는데 15년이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다음 15년간에는 우리의 지역을 바꿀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네요. 유저 비질란테는 소니의 핵심 경쟁자 엑스박스가 정기적으로 자기 발에 총을 쏘고 있기 때문에 소니는 이 모든 일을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다가 엑스박스의 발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그들이 달리기 시작하면 게이머들은 다시 건전한 경쟁이 최고조에 달할 걸 기대합니다. 좋았던 예전 시절처럼요. 그러나 바로 그때 아무 이유 없이 엑스박스는 샷건을 꺼내 또다시 다른 쪽 발을 날려버립니다. 그러니 소니는 이대로도 괜찮고 변화할 인센티브가 없습니다. 헬다이버즈2 사태가 나쁘게 치닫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거라네요. 유저 이그니는 난 지금까지 너희들 플스 유저들이 그 망할 게임들을 하려고 약관을 위반해야 하고 또 어쩔 수 없이 했지만 엄밀히 말해서 약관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계정에 투자했던 모든 걸 잃을 위험을 감수해야 했는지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더 최악인 건 그런 똥같은 서비스에 돈도 지불해야 한다는 걸 몰랐다면서요. 헬다이버즈 사태가 일어난 금요일 이후 스팀이 얼마나 좋은 플랫폼인지 당연하게 여겨왔다는 걸 깨달았다네요. 유저 아이스는 소니는 바뀌지 않을 거라는 게 내가 내린 결론이며 그게 기본적으로 내가 플스를 떠난 이유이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환불이 안 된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디지털 게임이 점점 더 중요해지면서 피지컬 게임은 점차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이버펑크 2077 출시 때처럼 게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아니면 그저 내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1년에 한두 번 정도만 환불을 하는 편이지만 그럼에도 환불하고 싶을 때가 있는 법입니다. 피지컬 카피의 경우 적어도 게임을 되팔 수라도 있지만 디지털 카피는 방법이 없습니다.
때문에 플스 상점에 돈을 쓰는 건 마음 불편한 경험이 됩니다. 근데 이건 다른 유저들이 언급한 여러 해결되지 않은 문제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그들의 소위 새로운 플스 웹 스토어는 플스3, 비타, 4를 지원하던 시절보다도 나빠졌습니다. 과거 엑스박스 라이브가 크게 인기를 끌자 소니 측은 가급적 빨리 플스3용으로 비슷한 걸 만들 필요가 있었고, 때문에 작동만 되면 된다는 식으로 급하게 PSN을 만든 거 아닌가 의심이 든다네요. 처음부터 탄력적이고 오래 작동하도록 계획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요. 유저 SFL은 스팀과 비교하면 그 모든 콘솔 네트워크와 콘솔 생태계는 충격적일 정도로 수준이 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걱정스러울 정도로요. 그런데 PSN의 경우 쪽팔린 수준으로 더 심하다네요. 헬다이버즈 레딧입니다. 소니는 헬다이버즈 2에 정말 끔찍한 실수를 저질렀다. 이 미끼 상술은 거의 사기다. 포브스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소니는 올해 최대 플스5 히트작에 심각한 판단 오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소니는 헬다이버즈 2뿐 아니라 그들 독점작을 PC로 이식하며 PC 게이머들에게서 호감을 얻고 있었습니다. 호라이즌 제로 던부터 라스트 오브 어스까지 다양한 독점작이 PC로 나왔으니까요. 근데 소니는 지금 그동안 쌓은 엄청난 양의 호감을 다 으깰 태세입니다. 소니는 PC 게이머가 헬다이버즈2를 계속하려면 PSN 계정을 연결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계정 연결이 필요하지 않은 초기 유예 기간이 있었지만 그 유예 기간은 끝났다는 거죠. 이건 마치 거짓 조항으로 플레이어에게 미끼를 던지고 낚은 것과 같습니다. 물론 계정을 연결해야 한다는 표시가 있었지만 그건 잘 보이지도 않았고 또 필수 사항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플레이어가 그 부분을 아예 몰랐거나 알았더라도 소니의 실수라고 생각했죠. 소니의 결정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짜증납니다. PC게이머 많은 수가 플스도 없고 PSN 계정도 없습니다. 게임 하나를 하자고 새 계정을 만들고 내 스팀 계정에 연결해야 한다는 건 정말 짜증나는 일입니다. 이 사실이 처음부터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두 배로 짜증나죠. 둘째, 좀 사기입니다. 플레이어는 이 사실을 알았다면 애당초 게임을 사지 않았거나 환불했을 겁니다. 근데 현재 대다수 플레이어가 헬다이버즈2를 환불할 수 있는 시간에서 한참 지나버렸습니다. 셋째, 소니는 보안상의 이유로 이런 조치를 취했다고 말하지만 많은 게이머가 PSN이 그닥 안전한 네트워크가 아니라는 걸 지적하고 있습니다. 새 계정을 개설하면 늘 새로운 보안 위험에 노출되죠. 마지막으로 많은 지역에서 스팀에 접속할 수는 있어도 PSN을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지역의 플레이어는 PSN 계정이 필요한 게임을 얼마나 계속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 문제를 우회하기 위해 내가 사는 곳과 다른 지역으로 PSN 계정을 만들자니 그건 소니 서비스 약관 위배죠.
보안 때문이라고 말한 소니의 발언은 특히 형편없는 변명입니다. 보안이 정말 걱정이었다면 2단계 인증을 요구했으면 됩니다. 2단계 인증에는 플스 계정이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게이머가 아무 새 계정을 만들지 않고도 모든 지역에서 할 수 있는 조치인 겁니다. 플레이어에게 큰 걸 요구하지 않고도 보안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심지어 2단계 인증조차 선택사항이어야 합니다. 2단계 인증조차 하나의 인센티브여야 하지 그게 없으면 게임을 못하게 막는 장치여서는 안 되는 겁니다. 물론 대다수의 헬다이버즈2 플레이어는 투덜거리면서도 PSN에 가입할 겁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을 유저가 있을 것이고 커뮤니티 전체가 소니에 대한 신뢰를 잃을 겁니다. 헬다이버즈2로 쌓았던 그 많은 호의가 다 사라질 거고 이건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소니는 상황을 정말 잘못 판단했습니다. 더 망치기 전에 이 터무니없는 정책을 철회해야 하죠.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네요. 망가지지 않았으면 내버려 둬라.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이건 우리에게 큰 승리라고 말했습니다. 주요 뉴스 매체도 이 문제를 다룰 정도로 커뮤니티가 큰 성과를 냈다면서요. 주주들은 디스코드, 레딧, 스팀 리뷰는 안 봐도 포브스 같은 곳은 읽습니다. 더 많은 언론이 이 문제를 다룰지 지켜보자네요. 헬다이버즈 레딧입니다. 모든 길은 소니로 이어진다. 애로우헤드 CEO의 소니 요구 공개. 애로우헤드 CEO 플래스테트는 우린 소니와 8년 전에 헬다이버즈2 계약을 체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계정 연동과 같은 세부 사항은 명시돼 있지 않았습니다. 개발 중에는 늘 퍼블리셔로부터 요구가 있기 마련이고 PSN 요구는 그중 하나였습니다. 플스 측은 온라인 타이틀에 PSN 계정 연동을 넣는 걸 중요하다 여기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출시 몇 달 전 게임 속에 넣었죠. 하지만 출시와 동시에 서버가 폭발했고 계정 연동을 끄는 것과 같은 긴급 조치가 취해졌습니다. 서버가 폭발할 위험 때문에 계정 연동을 다시 활성화할 수 없었죠. 그러던 중 마침내 플스 측으로부터 계정 연동을 다시 활성화하라는 요구가 들어왔습니다. 개발팀은 반발이 있을 거라는 우려에도 불구하고 소니 요구에 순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반발이 생겼고 이 문제를 또다시 얘기하게 됐다네요. 다른 트윗에서 CEO 플래스테트는 플레이어들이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출시 때 계정 연결을 비활성화한 건 내 결정이기 때문에 나도 책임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린 출시 6개월 전부터 플스 작품들의 계정 연결이 필수가 될 거라는 사실을 알았다면서요. 플래스테트는 현재 플스 측과 해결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트윗도 올렸습니다. 특히 PSN 미지원 국가들에서 말이죠. 여러분의 목소리가 전달됐으며 커뮤니티를 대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최종 결정권은 자신에게 없다네요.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소니 항복. 소니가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헬다이버즈2에 PSN 계정 연결이 필요했던 조치를 진행하지 않겠다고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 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이거 보라며 소비자들은 힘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누가 알았냐네요. 유저 서비스는 그 모든 스팀 환불이 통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ET3은 우리가 스팀에서 해냈다며 리뷰와 정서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소니가 이 대혼돈으로부터 교훈을 얻길 바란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